안녕하십니까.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에너지변환연구센터 박병철입니다. 제가 소개할 기술은 최근에 화재로 문제가 되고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에스에스의 핵심 부품이죠. 내부의 배터리의 그 저항을 측정함으로 말미암아 건전한 상태를 측정하는 장치와 방법에 대해서 기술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배터리는 현재는 에스오씨, State of Charge라고 합니다. 충전이 얼마나 되어 있는가가 매우 중요한 상황인데요. 최근에는 배터리 화재에 대해서 이를 계속해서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에스오에이치라고 합니다. State of Health를 측정하는 기술들이 최근에 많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할 기술은 배터리의 내부 저항을 측정함으로 말미암아 배터리가 현재, 어, 배터리가 현재 건전하거나 또는 불량하거나를 판단할 수 있는 그 기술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내부 저항을, 어, 배터리 내부 저항이 변화하는 요인은 다양합니다. 외부적인 충격이나 화학적인 변화, 그 다음에 진동이나 온도에 의해서 구조 변형으로 내부 저항이 종합적으로 어, 어, 쳐다보기 입장에서 보면 전압, 전류, 임피던스 변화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부 저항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출력되는 전압과 출력되는 전류를 연속적으로 모니터링 했을 때 이를 내부 저항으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예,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기술은 각 배터리 셀의 내부의 측정, 내부 임피던스를 측정하고 또 충전, 방전 또는 대기 상태에 상관없이 자동으로 내부 저항을 측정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또한 외부에 별도의 배선이 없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비엠에스에 그대로 적용함으로 말미암아 어, 설치에 곤란이 없이 그대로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겠습니다. 현재 내부 저항 측정 회로에 대해서 특허가 출원되어 있고요. 이를 어, 측정하는 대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실제로 시제품으로 만들어서 어, 이거에 대한 어, 가능성을 어, 저희가 직접 측정을 하고 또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기술적으로 내부적으로 보면은 외부에다가 저항을 어, 순간적으로 계속해서 변화를 시켜서 어, 변화되는 전압과 변화되는 전류양을 측정함으로 말미암아 보는 바와 같이 어, 단순한 수식에 의해 가지고 내부 저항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얘를 한 번 측정해 가지고 하게 되면 불확도가 높아질 수 있는데요. 이를 연속적으로 일 초에 수십 회 또는 수천 회를 해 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전압 변동과 전류 변동을 연속적으로 일으키고, 따라서 실제 측정하는 거는 직류지만 어, 따지고 보면 교류로 측정을 하는 미세 전압 전류에 대한 변동을 측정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내부 임피던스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측정하기 위한 회로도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를 측정하기 위한 시제품이었고 외부에다가 다음과 같이 육십육 개의 어, 배터리 셀을 측정할 수 있도록 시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어, 실제 일팔육오공이라는 배터리, 어, 리튬 배터리를 외부에다 부착을 하고 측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측정 전압되는 변동이 십이 점 팔 밀리미터, 전류는 백육십이 밀리암페어로 내부 저항이 칠십구 점 이 밀리옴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실제 측정되고 있는 전압과 전류에 대한, 어, 변화분입니다. 이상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